새벽 6시 50분 기차에 오르려고 더 새벽부터 집을 나와 청량리역으로 향한 나. 이렇게 또 여행은 시작된다. 기분이 조금 우울했다. 이럴 때 나는 더욱 혼자이고 싶어진다. 낯선 곳에 몸을 내던지고 온전하게 혼자임을 몸소 느끼며 그렇게 혼자 여행으로 자가치료를 한다. 그래서 오늘의 도착지는 경상북도 군위 화본역. 곧 폐역이 될 예정인 화본역. 그 전에 꼭 와봐야겠다고 생각했다. 이 조그마한 역은 규모값을 하는 것인지 하루에 기차도 몇 번 다니지 않는다. 오늘은 월요일이었는데 월요일엔 웬만한 곳들은 문을 닫았다. 다행히 중국집 한 곳이 문을 열었다.
안녕하세요. 간짜장 하나만 주세요.
여는 곳이 별로 없는 작은 동네이기 때문에 식당을 발견하면 무조건 먹어놓아야겠다.
네. 네, 여행 왔어요. 아니요, 화본역에서 내렸어요. 네. 자주 다녀가지고 훨씬 나아요, 저는. 네. 네. <laughs> 와. 감사합니다.
간짜장을 주문했는데 꾸덕함이 예사롭지 않다. 평소엔 짜장면 정말 안 먹는데 어쩌다 보니 또 짜장면을 먹게 되었다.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 감칠맛 났던 간짜장.
잘 먹었습니다. 맛있었어요.
예, 고마워요.
친절하셔. 귀여우시고. 경찰서가 이렇게 예쁠 일이야?
화본역 바로 옆에는 폐기차를 이용한 레일 카페가 있다.
역시나 레일 카페는 열지 않았네요. 여기 다 쉬어.
월요일은 화본역 부근은 거의 좀 쉬는 분위기입니다. 이런 경우들이 꽤나 있어요. 다른 지역에도 월요일 날 쉬는 곳들이 좀 있거든요. 지역마다 살짝씩 다르다? 뭐 어디 가면은 화요일 날 좀 전체적으로 쉬는 분위기고 수요일 날 전체적으로 쉬는 분위기고 이런 식이야. 내일 카페는 나가리. 괜찮은 곳 하나 있는 것 같길래 가보려고요. 근데 여기도 쉬면 어떡해? 안녕. 안녕. 야, 너 뭐하냐? 야, 뭐야, 너네. <laughs> 새끼도 있어. 대박. 너 우리 뚱이 닮았다. 새끼 좀 봐. 새끼 있네. 화본마을. 마을이 조금해서 산성중학교라는 곳이 있었는데 폐교를 하고 그 폐교 터에 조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. 이름이 엄마 아빠 어렸을 적에래. 법주사 많이 들어봤는데 법주사도 여기 있구나. 은근히 군위가 커요. 군위 살면 차 없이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해.
여기는 엄마 아빠 어렸을 적에.
성인 합리예요. 둘러보는데 얼마나 걸려요?
예, 오래 나와요. 저희 평일은 1층 관람만 가능하세요.
작은 마을 학교치고 운동장이 꽤나 넓었다.
진짜 딱 폐교 꾸며놓은 느낌이다. 그 시절 우리 엄마 아빠가 이랬을까? 뭐야? 중학생도 입시제도가 있었나 봐. 96년도에 국민학교가 초등학교로 변. 와우. 나 이건 너무 좋다. 키보드로 일하는 사람이라서 전 이런 게 너무 좋네요. 할머니 집에 옛날에 이거 있었는데. 써볼 순 없네.
이렇게 옛날 느낌으로 꾸며놓았다.
폰이래, 폰이. 이야, 이런 골동품들은 어떻게 모아놓은 거야? <laughs> 박정희 대통령, 호돌이, 역대 대통령들, 대중문화. 잘생기셨네, 진짜. 양대 산맥다운데? 구슬? 대박. 삼양라면. 와, 핸드폰 삐삐. 신기하다. 톰과제리가 이렇게 오래된 거였어? 내 오늘 룩이랑 비슷하지? 헐.
이런 곳에서는 또 사진도 남겨줘야 인지상정. 혼자 삼각대 피고 사진도 알아서 잘 찍는다.
너무 좋다.
체크남방 야무지게 입고 와서 그런지 더 시골 느낌이 잘 나는데?
와,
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옛 거리에 세트장이 만들어져 있다.
잘 해놨다.
정말 옛날 드라마에서 보던 감성이었다.
자수하여 광명찾자. 아이씨, 놀래라 씨. 아, 우와, 귀여워. 바늘 읽고 신고하니 황소도둑 잡았다. 창의적이야. 옛날 그건가 봐. 자전거. 여기 포토존이 진짜 많네. 목마다.
포토존이 많다는 것은 또 사진을 찍겠다는 것. 7, 80년대 배경인 것 같은데 엄청 정겨운 느낌이었다. 바깥도 둘러보자.
이렇게 꽃다방 이런 것들은 다 주말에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평일은 조금 아쉽다. 뭐야? 쟤 뭐야? 양해취네. 한 번쯤 둘러볼 만한 장소 같아요. 잘 해놨어. 2층 공사도 하고 있고 저는 지금 비록 못 봤지만 나중에 오시면은 괜찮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뭐가 피나 봐. 저 꽃이 뭔지 모르겠어. 군위에서 1박 2일을 촬영을 왔었대요. 이런 체험들도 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. 돈을 받고 빌려주거나 하겠지? 스카이콩콩. 뭐야, 50km 이상 체험금지? 우씨. 정면에서 본 산성중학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옥상에도 올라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. 무슨 이렇게 데크도 있네? 왜 있지? 엄마, 아빠, 내가 행복하게 에? 내가 행복하게 해주세요. 엄마 아빠한테 원하는 거구나. 네가 행복하게 해준다는 게 아니라. 아, 그렇구나. 이건 너무 귀엽다. 엄마와 내가 사랑하게 해주세요. 귀여워. 예뻐라. 관리는 좀 다소 제대로 안 된 모습이지만 이마저도 뭔가 빈티지하니 괜찮네요. 얘 잘 지워지게 생겼어. 근데 지금도 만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건강하게 행복하게 해주세요. 채빈이가. 행복해라 채빈아. 다 지워져서 볼 수가 없네. 구경하고 싶은데. 준우야, 어느덧 우리 만난 지도 100일이야. <laughs> 영원히 사랑 변치 말고 사랑해. 100일. 100일이라. 사실 100일에서 영원을 찾기에는 살짝 무리인 감이 있습니다. 101일에 헤어질 수 있거든요. 사람 목숨도 아주 오늘 내일 모르는데 영원이가 어딨어? <clears throat>
아까 닫혀 있었던 화본역 안의 공간으로 다시 가보는 중.
뭐야?
아까는 닫혀있더니. 시골이 짱이야. 우, 막 지렁이랑 난리 났네. 아, 진짜. 나도 벌레 안 무서워했으면 좋겠어. 지렁이 따위 그냥 잡아가지고 막 버리고 이랬으면 좋겠어. 포스가 남다르네요. 나 이런 걸 처음 봤어. 급수탑. 점점 노랗게 물들고 있어. 증기기관차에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런 급수탑이 있나 봐요. 와, 진짜 굉장히 멋있다.
여기는 화본역 급수탑.
여기 짱이에요, 진짜.
내부가 더 멋있더라.
와, 저녁에 혼자 오면 무섭겠다. 굉장히 이국적이죠? 대낮이라 다행.
이렇게 급수탑에 덩쿨들이 자라고 있어 더 멋스럽게 느껴졌다. 저녁에는 이곳에 조명도 켜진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졌다.
진짜 예쁘다.
화본마을 도장 깨기 완료. 나의 다음 행선지는? 다음 편에 계속.